아주 나온 김에 그동안 마음에 두었던 것을 올리고요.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. 이 마음 공부를 하다가 마음을 매일 이렇게 살피다 보면은 큰 스님 말씀 따라 그 팥죽솥에 팥죽방울이 일듯이 수많은 생각이 떠오르고 가라앉고 합니다. 물론 큰 스님이 가르쳐 주신 그 자리에서 나오는 것은 되돌려 놔야 그게 녹는다고는 말씀하신 거를 하나 의심하지는 않습니다. 다만 그 떠오르는 생각 중에서 첫째 그 애욕에 대해서 하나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. 그 많은 생각이 떠오르는 중에서도 그 애욕이라는 거는 가장 즐기고 또 자주 수시때때로 해가지고 이 마음 공부를 했는데 상당히 그 지장을 받았던 것도 사실입니다. 제가 오늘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제 나름대로 늘 생각을 했다가 그 애욕이 왜 나오고 어떻게 녹여야 되느냐는 질문은 드리지 않겠습니다. 다만 제가 궁금한 것은요, 그 내면에는 반드시 숨은 도리가 있을 것 같아요. 누가 저한테 일러주기를 마음 공부할 적에 자칫 잘못하면은 그 공둔 탑이 찰나에 무너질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다시 쌓아야 되는 일도 있는 거니까 그걸 항상 경계라고 일러준 사람도 있었습니다. 저는 그 경계가 두렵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. 다만 그런 애욕이 들끓는다면은 그 내면에는 반드시 이것을 좋은 쪽으로다가 인도할 수도 있는 무슨 숨은 도리가 있을 것 같아서 혹시 있다면은 큰 스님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은 석가세존께도 이르시기를 애욕보다 더 광대한 건 없다고 이르셨고요. 다시 이르시기를 애욕이 이 세상에 하나만 더 있어도 성불할 자는 아무도 없다고 그러셨거든요. 그러니까 그 애욕의 그 숨은 도리를 말씀해 주실 수 있다면 듣고 싶습니다.
그래요. 만약에 애욕이 있는 상대가 집이도 없는데 상대가 어떻게 있겠소? 집이 자체가 없는데. 응? 집이가 지금 앉았는 게 집이가 앉았는 거야? 더불어 같이 앉았는 거지. 그런데 어떻게 상대가 있어? 자기가 없지 않아. 자기가 내세울 게 없는데 어떻게 애욕이 있을 수가 있어? <clears throat> 그런 생각이 난다 하더라도 그거는 피어난 꽃들이 음주그림에 연관을 시키면 그거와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 항상 함이 없이 했고 가고 옴이 없고, 그래서 가고 옴이 없이 여기도 올라오는데 누가 올라왔어요?
발 자체도 짊어진 게 없고 또 속에 몸속에 모든 생명들이 더불어 같이 했기 때문에 올라온 거지. 지비 껍데기가 어디서 생겨서 올라왔어요? 알고 본다면 하나도 더불어 같이 돌아가는 거지 하나도 자기 혼자 한 게 하나도 없어요. 먹는 것도 입는 것도 듣는 것도 보는 것도 다 자기가 혼자만이 보는 게 없고, 그래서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더불어 같이 자기가 심부름을 해서 더불어 같이 돈을 번 거지 <clears throat> 내 거라고 생각은 하지 마세요. 그것은 모두가 같이 더불어 살기 위해서 그게 더불어 한 거지 왜 자기 혼자만 한 거야? 그러니까 돈 나갈 때 안 나갈 때 다 나가버리고 말지. 하여튼요, 천주교짜리든 만주교짜리든 <laughs> 불교 도량짜리든 한 도량이고 한 지구의 생물들이에요. 그러니까 하여튼 원천적인 근본을 우리가 보고 마음을 지혜를 내야지, 소소한 거, 이 다섯 손가락이 있으면 이 손가락 하나를 보고 손가락이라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. <clears throat> 그런데 지금 얘기한 것대로 여러분들이 그게 희한한 무슨 희한한 그 기적이다 이런 게 아니라 인간이란 다 자동 컴퓨터와 자동적인 능력이 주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게 다 주어져 있는데 자기가 쓸 줄을 몰라서 못 쓰는 것뿐이야. 그러니까 마음으로 쓰는 건 그렇게 쉬운데 바람도 그렇게 비도 그렇게 모두 그렇게 내가 아까 얘기하지 않았어? 모두 직결이 돼 있고 우주하고도 직결이 돼 있고 세상 돌아가는 이 수레바퀴하고도 가설이 돼 있다. 더불어 같이. 그렇기 때문에 마음만 내면은 즉시 빛보다 더 빨리 전달이 된다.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그냥 부처님께서는 모든 걸 묘법이라고 하셨는데 여러분들이 그대로 정상이에요. 그게 우리가 마음으로는 이 구정물을 깨끗한 물로 바꿀 수가 있지만 이 물체로는 그렇게 우리가 그냥 바꿔놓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물이라 하면은 물하고도 통하니까 얼른 그게 바꿔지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제대로 그 모든 거를 거기다가 믿지 못하니까 맡길 수도 없고, 맡기지 못하니까 방황하게 되고, 방황하니까 일이 잘 안 되고 이런 것뿐이죠. 그러니까 알아서들 하세요. <laughs> 그러면요, 질문을 할 거 있으면요, 형제 법우 때 그때 나와서 모두 질문하세요. 야, 그래도 잘하고 나가는데요. <laughs> 그래서 그 마음 낸 게 함의 없이 했기 때문에 자기가 한 것이 자기가 한 것도 아니고 남이 해준 것도 아니고 그대로 그냥 부처님이 하신 거예요. 자부처. 자부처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일체가 다 한 부처니까요. 멋지죠? 아주 멋져요. 멋있어요, 정말. 이 정말 멋있는 이 도리를 정말 진짜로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진짜 하늘을 보고 한탄을 하고 땅을 치고 울어도 시원치 않을 정도죠. 정말입니다.